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60대 이상 분들이 특히 관심 있어 하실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조절하면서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특별한 샐러드 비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샐러드를 먹을 때 단순히 채소만 먹으면 되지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냥 양상추나 토마토 몇 개 넣고 드레싱 조금 뿌려서 먹으면 건강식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채소 자체만으로도 건강에 좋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것 한 방울만 더하면 건강 효과가 정말 배로 달라진다는 사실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 주변 어르신들, 특히 60대 이상 분들을 보면 평소 건강관리를 위해 샐러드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막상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면 혈당이나 콜레스테롤이 쉽게 내려가지 않아서 답답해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실제로 제 어머니도 그런 경우였어요. 평소에 채소를 정말 잘 드시거든요. 매일 아침마다 상추, 오이, 토마토로 샐러드를 만들어서 드시고 저녁에도 나물이나 채소 반찬을 꼭 챙겨 드셨어요. 그런데 3개월마다 받는 병원 검진에서 혈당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여전히 높게 나와서 걱정이 많으셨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어요. 약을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어머니는 가능하면 자연스럽게 관리하고 싶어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알게 된 방법이 있어요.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이걸 하루 두세 번 실천한 후에 몇 주 만에 혈당과 콜레스테롤이 안정되는 효과를 직접 경험하셨어요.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것인데요. 바로 발사믹 식초입니다. 어? 식초요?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식초가 아니에요. 품질 좋은 발사믹 식초 한 방울이 샐러드의 맛을 살리면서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 그리고 장 건강까지 도와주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거든요. 처음에는 저도 반신반의했어요. 식초 한 방울로 그런 효과가 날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직접 해보니까 정말 달랐어요. 어머니뿐만 아니라 제가 아는 다른 어르신들도 이 방법을 시도해 보셨는데 대부분 좋은 결과를 경험하셨더라고요. 여러분, 60대가 넘으면서 혈당과 콜레스테롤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건강관리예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혈관 탄력이 줄어들고 인슐린 민감도도 떨어지면서 혈당 조절이 쉽지 않아집니다.
게다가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심혈관 질환이나 협심증, 뇌졸중 같은 위험이 커지죠. 실제로 60대 이상 분들 중에서 당뇨병이나 고콜레스테롤 혈증을 앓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통계를 보면 60대 이상 인구의 30% 이상이 당뇨병을 앓고 있고 50% 이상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다고 해요. 정말 심각한 문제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특히 샐러드와 같은 채소 중심 식단에 단 몇 가지 요소를 더하는 것만으로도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눈에 띄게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60대 이상은 단순히 먹는 양보다 먹는 방법과 조합이 더 중요해요. 같은 채소를 먹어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양상추만 먹는 것과 양상추에 발사믹 식초 한 방울, 견과류 조금, 단백질을 더해서 먹는 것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요. 후자의 경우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훨씬 좋아져요. 자, 그렇다면 왜 발사믹 식초 한 방울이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는 걸까요? 이제 그 비밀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혈당 조절 효과예요. 발사믹 식초 속에는 아세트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여러 연구에 따르면 식초를 식사 전에 소량 섭취하면 음식 속 탄수화물이 혈당으로 변하는 속도를 늦춰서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특히 탄수화물 섭취가 많은 점심이나 저녁에 샐러드와 함께 발사믹 식초를 섭취하면 혈당 변동폭이 현저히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식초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이 25% 정도 낮게 나왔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둘째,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예요. 발사믹 식초에는 항산화 성분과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HDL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줘요. 나이가 들수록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쉬운데 샐러드에 발사믹 식초 한 방울만 추가해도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거죠. 폴리페놀 성분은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는 것을 방지하고 혈관의 탄력성도 높여줘요. 셋째, 장 건강에도 정말 좋아요. 발사믹 식초 속 아세트산과 천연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어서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흔히 겪는 소화 불편을 줄여주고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에요. 실제로 제 어머니도 예전에는 변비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발사믹 식초를 꾸준히 드신 후로는 배변 활동이 훨씬 규칙적이고 편해지셨다고 하세요.
넷째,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돼요. 발사믹 식초가 식사 전 포만감을 높여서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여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줘요. 60대 이후에는 기초 대사율이 떨어지면서 살이 찌기 쉬운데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체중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 그럼 이제 실제로 샐러드에 발사믹 식초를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간단하면서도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조합이에요. 재료는 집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로 준비했어요. 신선한 채소로는 로메인 상추, 시금치, 양상추, 케일 등이 좋고요. 단백질로는 삶은 달걀, 닭가슴살, 연어, 두부를 추가하시면 돼요. 견과류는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씨 등을 넣으시고 여기에 발사믹 식초 12방울과 올리브유 1스푼, 소금과 후추를 기호에 맞게 넣으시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첫째, 채소를 깨끗이 씻고 먹기 좋게 손질해요. 이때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 두시면 더 아삭아삭해져요. 둘째, 단백질 재료를 추가해서 포만감을 높여요. 달걀은 삶아서 반으로 잘라 넣으시고 닭가슴살은 삶거나 구워서 얇게 썰어 넣으시면 돼요. 연어는 구워서 플레이크로 만들어 넣으시거나 두부는 팬에 살짝 구워서 넣으시면 맛이 더 좋아져요. 셋째, 견과류를 조금 넣어서 씹는 맛과 영양을 더해요. 견과류는 너무 많이 넣으면 칼로리가 높아지니까 한 줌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넷째, 마지막으로 발사믹 식초 한 방울과 올리브유 한 스푼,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발사믹 식초는 꼭 마지막에 한 방울만 넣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신맛이 강해지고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한 방울만으로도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 효과는 충분히 나타나거든요. 발사믹 식초를 고를 때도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시중에 나와 있는 발사믹 식초 중에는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가 많이 들어간 제품들이 있어요. 이런 제품들은 오히려 혈당을 높일 수 있으니까 원재료를 꼭 확인하시고 첨가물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좋은 발사믹 식초는 포도만으로 만들어지고 색깔이 진한 갈색을 띠며 약간 끈적한 느낌이 나요. 가격은 조금 비쌀 수 있지만 한 방울씩만 써도 되니까 한 병으로도 꽤 오랫동안 쓰실 수 있어요. 이제 실제 효과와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직접 아는 어르신들의 경험담이에요. 김영희 어르신은 68세인데 평소 점심과 저녁에 샐러드를 즐겨 드셨어요. 그런데 혈당이 높아서 고민이 많으셨거든요.
공복 혈당이 130 정도 나오고 식후 혈당은 200을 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발사믹 식초 한 방울을 샐러드에 더한 후에 2주 만에 식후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되었다고 하세요. 평소 200을 넘었던 식후 혈당이 160대로 떨어지고 한 개월 후 정기검진에서는 HbA1c 수치도 7.2%에서 6.8%로 개선되었다고 해요. 박철수 어르신은 70세인데 LDL 콜레스테롤이 160을 넘어서 약물 복용을 고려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약 부작용이 걱정되어서 자연스러운 방법을 찾고 계셨거든요. 샐러드에 발사믹 식초와 견과류를 꾸준히 추가한 후에 6주 만에 LDL 수치가 140으로 감소하고 HDL 수치가 40에서 50으로 상승하는 변화를 보셨다고 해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단순히 채소만 먹는 샐러드에서 발사믹 식초 한 방울과 단백질, 견과류 조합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시니어층의 건강 관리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하지만 발사믹 식초를 활용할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 원액 그대로 많이 넣지 마세요. 아무리 좋다고 해도 신맛 때문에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샐러드 한 접시 기준으로 12방울이면 충분해요. 둘째, 저당, 저염 발사믹 식초를 선택하세요. 일부 제품은 설탕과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라벨을 꼭 확인하시고 첨가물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셋째, 꾸준함이 정말 중요해요. 하루 한 번 식사 때 샐러드와 함께 한 방울씩 2~3주 정도 꾸준히 드시면 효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며칠 해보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넷째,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샐러드만 먹으면 포만감이 부족하고 근육 유지도 어려워요. 60대 이상은 단백질 섭취가 정말 중요하니까 달걀이나 닭가슴살, 두부 등을 꼭 함께 드시세요. 이제 하루 식단 루틴을 예시로 들어드릴게요. 아침에는 오트밀에 발사믹 식초 한 방울을 넣은 채소 샐러드와 삶은 달걀 한 개를 드세요. 오트밀의 식이섬유와 발사믹 식초의 아세트산이 만나면 혈당 조절 효과가 더욱 좋아져요. 점심에는 닭가슴살 샐러드에 발사믹 식초 한 방울과 올리브유를 넣고 견과류 한 줌을 추가하세요. 단백질과 좋은 지방, 그리고 발사믹 식초의 조합으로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고 혈당도 안정돼요. 저녁에는 연어 샐러드에 발사믹 식초 한 방울을 넣고 두부나 청국장 한 접시를 함께 드세요. 연어의 오메가3 지방산과 발사믹 식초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혈관 건강에 정말 좋아요.
이 루틴을 2주, 3주 꾸준히 실천하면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정되는 효과를 체감할 수 있어요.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좋은 결과를 경험하시더라고요. 건강한 생활을 위한 추가 팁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돼요. 10분 정도만 간단하게 몸을 늘려주셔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수면의 질도 향상돼요. 둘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1.5리터 이상은 드시는 게 좋아요. 혈액순환과 혈당 안정에 정말 필수예요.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컵을 마시시면 포만감도 높아지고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셋째, 걷기 운동을 하세요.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빠르게 걷는 습관은 혈당과 콜레스테롤 관리에 정말 큰 도움돼요. 식후 30분 후에 가볍게 걸으시면 혈당 상승을 더욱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어요. 넷째, 간식은 견과류로 드세요. 과자나 단 음식 대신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돼요. 마지막으로 정기검진을 꼭 받으세요. 아무리 좋은 방법을 실천해도 정기적으로 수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3개월마다 혈액 검사를 받아서 변화를 확인하시고 필요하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방법 기억하시죠? 샐러드에 발사믹 식초 한 방울, 단백질과 견과류 추가. 이것만 기억하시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60대 이후에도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면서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해질 수 있어요. 건강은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작은 습관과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들어내죠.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습관이 되고 한 달 후에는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 어머니처럼 여러분도 분명히 좋은 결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건강한 노후는 선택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권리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실천 후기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고 싶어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은 더 건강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요. 감사합니다.